네, 안녕하세요. 소중한 존재들의 황지우입니다. 한때는 40대에 은퇴하고 삶을 즐기는 조기 파이어족들이 유행하기도 했는데요. 요즘은 오히려 움직일 수 있다면 일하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50대, 60대 새로운 무언가를 한다는 게 과연 의미 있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100세 시대라는 요즘 50대에 시작해도 20, 30년은 거뜬하지 않을까요? 실제로 90대 어르신들도 주변에서 건강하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삶을 활기차게 유지하며 나의 재능을 사회와 함께 할 수 있는 일자리, 그 일자리에 대한 의미가 크게 다가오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장년층에서 많이 응시하는 자격증 중 하나인 방수기능사에 대해 영상 제작해봤습니다. 나이, 성별, 지역에 무관하며 누구나 응시 가능하고 1년에 4번, 네, 4번 응시 가능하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죠. 단 한 번이 아니라 4번 기회가 있다는 이점으로 정기 기능사 시험이 실시되기 때문에 중장년층 분들의 접근이 비교적 용이한 시험입니다. 방수기능사 자격증은 합격 40에서 50% 난이도로 어렵지 않아서 많이 응시하고 있으며 건물에 물이나 습기가 스며들지 않도록 하는 작업으로 현장에서 방수제를 입히고 도포하는 작업입니다. 현장직에서 육체적인 노동이 그나마 덜 요구되어 최근에는 남성뿐 아니라 여성 응시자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방수기능사 시험은 평소에 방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도 학원에서 실습 후 합격하는 경우가 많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시험판에 방수 시트를 이용해서 방수 처리하는 작업으로 간단히 말하자면 시트지 4장을 붙이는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붙이는 순서에 맞게 물이 새지 않게 붙이면 네, 합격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시험 시 안전화를 준비해야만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실제 현장에서 안전한 작업을 하기 위한 필수 사항이기도 하죠. 필기시험 없이 실기시험만으로도 가능하지만 실기시간이 2시간 10분으로 과거보다 단축되어 미완성으로 탈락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방수기능사 시험 요령은 시간 단축과 오작업이 없이 완성하는 것이 합격의 핵심 사항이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방수작업 100점 만점에서 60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합격률이 높아 많이 도전하지만 고령화로 인해 중장년층 응시가 늘어남에 따라 합격률이 점점 낮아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2023년 워크넷 기준 일당 13에서 15만원, 월급 250에서 400만원으로 기술이나 경력에 따라 다르게 구인되고 있습니다. 방수기능사를 원하신 분들이라면 가급적 빨리 취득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물론 청년층에 비해 월급이 낮고 자격증이 바로 취업으로 연결되진 않죠. 하지만 전문적인 자격증 취득이 취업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 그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한국산업관리공단에서 좀 더 자세한 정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편안하고 소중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응원입니다. 감사합니다.